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엔비디아가 로켓처럼 치솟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강하게 오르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달러와 환율, 그리고 금리 기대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은 미국 연준이 금리 인하 기대를 잠시 연기하면서 달러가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달러 강세는 해외에서 달러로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엄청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해외 자산을 달러로 사고 팔 때 환차익이 커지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지거든요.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은 환차손 우려로 조심스럽게 시장을 바라보지만 동시에 환율이 오르면 오를수록 그들이 해외 자산을 매수하는 데 유리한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환율은 약 천삼백팔십팔 원대까지 치솟았는데요. 이처럼 환율이 높아진 상황은 글로벌 유동성과 금리 기대의 복합작용으로 시장을 강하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수출 기업들 입장에서는 환율이 오르면 오히려 경쟁력이 강화되고 수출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들이 강세를 보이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글로벌 경기 기대와 함께 인플레이션 헤지로서의 역할을 하는 비트코인과 엔비디아 같은 자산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것도 바로 이 환율 상승과 맞물려 있는데요. 환율이 오르면 해외 자산 가격이 높아지면서 수익률이 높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환율 상승이 좋은 소식인 셈입니다. 지금 당장 시장은 달러와 환율이 계속 치솟으며 당분간 이 강세와 고공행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특히 트럼프가 과거 강경한 무역 정책을 다시 꺼내들 가능성까지 나오면서 글로벌 무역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만약 관세가 계속 강경하게 유지되면 글로벌 무역은 불확실성이 커지고 달러 강세와 환율 고공행진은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전략은 무엇일까요? 우선 달러 강세와 환율 고공행진, 그리고 금리 기대 연기 기대를 고려한 헤지 전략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엔비디아 같은 자산에 대한 분할 매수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수출주와 글로벌 수출, 호조업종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늘리는 것도 매우 중요한 전략입니다. 오늘 정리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달러 강세와 환율 상승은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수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환율이 계속 오르는 지금 이 순간 글로벌 유동성과 기대가 맞물리면서 시장은 계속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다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매도세를 이어갈 경우 코스피도 발목을 잡힐 수 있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 시장의 흐름을 잘 읽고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